교회발 코로나십구 연쇄 감염이 숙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경북을 넘어 전북 익산 시민으로까지 전파됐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림자 실세로 불리며 학교를 쥐락펴락한다는 비판을 받아왔던 영남대 최외출 교수가 총장에 선임됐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국민의힘 홍석준 국회의원이 일 심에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주택가격 급등으로 달성군 일부를 제외한 대구 전 지역과 경북 경산, 포항 남구 일부가 조정 대상 지역에 추가 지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오르겠고 흐리고 건조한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김영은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며칠째 맑고 깨끗한 하늘이 이어졌다면 오늘은 날이 다소 흐립니다. 종일 구름이 두껍게 끼어 있겠고 이후 늦은 밤이 돼서야 조금씩 하늘이 풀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또한 대구 경북 전역에는 며칠째 건조특보가 발효되어 있는 등 대기가 무척 메말라 있기 때문에 계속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높은 모습입니다. 현재 대구는 영하 삼 도, 안동 영하 오 도, 청도는 영하 칠 도로 어제보다 약 이 도에서 크게는 팔 도가량 기온이 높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구 육 도, 안동 사 도, 청도는 칠 도로 추위가 한결 주춤하겠습니다. 단 일교차도 크겠고 또 찬바람에 체감온도는 더 떨어질 수 있어서 계속 옷차림을 따뜻하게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우리 지역 대체로 맑은 하늘과 함께 찬바람이 불면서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교회발 연쇄 감염이 수그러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산의 한 기도원에서 확진자가 나왔는데 방역당국이 조사를 해보니 역시 대구 영신교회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경산의 이 기도원을 다녀간 전북 익산 사람들도 여러 명 감염됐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산시 진량읍에 있는 한 기도원입니다. 개신교 교인들이 모여 기도하는 곳으로 이곳에 왔던 경산 시민 네 명과 이들 가족 세 명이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기도원을 다녀갔거나 이들과 접촉한 전북 익산 시민 열한 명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첫 확진된 경산 시민은 대구 영신교회 관련 확진자와 접촉자입니다. 대구의 한 교회에서 시작해 경북을 거쳐 전북까지 이어진 겁니다. 함께 식사한 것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식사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자가격리를 했고 또 검사를 다 시행을 했는데 이게 지금 부흥회 관련해서는 저희에게 어떤 언급이 없어서.
방역당국은 기도원 안에 씨씨티비가 없고 이 관계자들이 진술을 꺼리고 있어서 역학조사에 애를 먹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김천에서 대구 신일장로교회 예배 참석자 두 명 등 세 명, 구미에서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네 명이 확진되는 등 경북에서 아홉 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대구에서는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교회 관련 확진자가 열한 명 더 나왔습니다. 연기 학원 관련 여섯 명을 포함해 스물한 명이 추가돼 엿새째 두 자릿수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교회 관련 확진자가 쏟아지는 가운데 대구 확진자 한 명이 경북 상주시 화서면에 있는 기독교 선교단체를 방문한 것이 확인돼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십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비티제이 열방센터 방문자는 진단검사를 받으라고 전국에 재난문자를 보냈고 명단을 내놓지 않던 센터 측은 어제 명단을 중대본에 제출했습니다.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은 일부 교회에서 확진자가 속출하면서 파문이 일파만파, 지역을 가리지 않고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림자 실세로 불리며 학교를 쥐락펴락한다는 비판을 받아왔던 영남대 최외출 교수가 총장에 선임됐습니다. 최 교수가 여러 비리 의혹으로 검찰 조사를 받고 있고 선출 과정에서 학교 구성원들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아 반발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입니다.
영남대 교수회와 직원 노조는 교수와 직원뿐 아니라 강사와 학생까지 투표에 참여하는 민주적인 방식으로 총장 선출 규정 개정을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학교법인 영남학원 이사회의 반대로 결국 무산됐고 기존 규정에 따라 최외출 교수를 총장으로 선임했습니다. 특정 인물을 염두에 두고 총장 선출 규정을 못 고치게 했다는 내정설 의혹까지 일면서 절차적 정당성과 대표성을 모두 잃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성원들의 목소리가 배제된 채 탄생한 이 총장의 리더십이 과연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학령 인구 감소 등으로 벼랑 끝에 내몰린 대학의 암울한 현실에서 기댈 언덕은 정부 지원뿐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의 숨은 실세이자 영남대 사유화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이 총장을 맡게 돼서 우려가 큽니다.
박근혜의 측근이었기 때문에 현 정권과 각이 서는 총장이 들어서게 될 경우에 불이익의 가능성이 생기지 않겠느냐.
또 다른 문제는 최외출 교수가 검찰 조사를 받는 피의자 신분이라는 겁니다. 영남대 교수회와 시민단체는 지난해 팔월 글로벌 새마을 포럼 보조금과 관련해 업무상 배임과 사기 등의 혐의로 최 교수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지난 유월 검찰이 압수수색을 한 뒤 아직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격이 혹시 있냐 없냐 이런 걸 따져야 되는데 기소는 안 됐지만 어떻든지 간에 검, 검찰에서 다루고 있다. 그 가-, 과정을 지금 넘긴 거죠.
이 때문에 교수회와 시민단체가 검찰의 적극적인 수사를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최외출 교수는 이런 논란에 대해 입장을 묻는 취재진의 요청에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국민의힘 홍석준 국회의원이 일 심에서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가운데 첫 당선 무효형입니다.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달서구갑 홍석준 국회의원이 일 심에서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가 되는데 이십일 대 국회의원 가운데 처음으로 당선 무효형이 나왔습니다. 홍 의원은 이십일 대 총선 예비후보자 시기인 지난 삼월 자원봉사자들에게 천이백여 통의 홍보 전화를 한 혐의와 함께 선거운동원으로 등록하지 않은 자원봉사자 한 명에게 삼백여만 원을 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에 앞서 검찰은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 재판부는 선거의 공정성에 위배되는 행위를 함으로써 그 비난 가능성이 크다면서도 자원봉사자에게 준 돈은 실비 보상 차원으로 제공된 점, 대구시 경제국장 등을 지내면서 지역사회 발전에 노력한 점 등을 참작했다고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우리 지역민들에게 여러 가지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홍 의원은 재판부의 결정을 존중한다면서도 변호인과 상의해 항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의원과 함께 기소된 자원봉사자 여섯 명에게는 벌금 팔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철입니다.
학원 원장이 학원 안 여자 화장실에 몰래 휴대전화를 설치해서 어린 원생과 교사들의 신체를 불법 촬영하다 적발됐습니다. 확인된 피해자만 열 명에 이른다고 하는데 경찰은 이 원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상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북 구미시의 한 학원 건물. 지난달 이십육 일 이 건물 이 층 여자 화장실 꽃바구니 안에 휴대전화가 설치된 것을 학원 교사가 발견했습니다. 발견 당시 휴대전화 카메라로 화장실 내부가 촬영되고 있었고 휴대전화에는 이미 촬영된 영상들도 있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원생과 교사들의 신체를 몰래 촬영한 것입니다. 교사들은 휴대전화가 학원 원장인 사십 대 A씨 것이라는 걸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제 학원 그 구멍이 뚫려 있고 그 안에 카메라가 이렇게 보니까 카메라가 안에 동영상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영상을 확인했었고요. 그러고 신고를 했죠.
미취학 아동부터 중학생까지 다니는 이 학원은 원생 가운데 여학생이 칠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자는 원생 일곱 명과 교사 세 명 등 모두 열 명. 경찰은 원장 A씨에 대해 성폭력특별법 제십사 조 카메라 등 이용 촬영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또 추가 피해자가 있는지를 밝히기 위해 A씨의 휴대전화와 사무실 컴퓨터 하드디스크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내 디지털 포렌식을 의뢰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
대구 엠비씨가 최근 팔공산 구름다리의 경제성에 근거가 부족하다고 보도한 것에 대해서 대구시가 그렇지 않다며 입증 자료를 보내왔습니다. 또 대구시민 육십 퍼센트가 구름다리 사업에 찬성한다고도 강조했는데요. 과연 그런지 윤영균 기자가 점검해봤습니다.
대구시는 팔공산 구름다리를 만드는 즉시 생산 파급 효과 삼백이십사억 원에 부가가치 파급 효과 백사십구억 원이 나타난다고 주장합니다. 사업비가 백팔십억 원이니 만들기만 해도 이백구십삼억 원이 이득인 셈입니다. 오 년간 관광 소비까지 더하면 칠천육백육십오억 원의 추가 효과까지 생깁니다. 이 금액은 어떻게 나온 것일까? 대구시는 한국은행이 발표한 유발계수라는 개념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개발에 따른 생산 파급 효과의 경우 구름다리 사업비 백팔십억에 대구의 개발사업 생산 유발계수 일 점 팔을 곱해서 삼백이십사억 원이 나온 겁니다. 하지만 이 생산 유발계수는 구름다리뿐 아니라 다른 것에도 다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백팔십억 원으로 제이 대구의료원을 만들더라도 생산 파급 효과는 똑같이 삼백이십사억 원이 나옵니다. 특히 이 유발계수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있기 한참 전인 이천십오 년 대구의 경제지표로 만들었습니다.
특정 기간 안에 이제 그 생산 활동이 이루어졌는데 그 생산 활동에 이제 그런 이제 그 연관관계가 이제 이렇, 이런 이랬을 것이다라고 저희가 이제 평가를 해서 내놓는 겁니다. 이제 그러니 저희가 여기에 예측이나 전망을 넣을 수가 없죠.
대구시는 이 계산법은 다른 지자체에서도 쓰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수치가 한국은행이 발표한 가장 최근 자료여서 어쩔 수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대구시는 대구시민 육십 퍼센트가 구름다리에 찬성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어, 또 이게 오 년 전부터 설치 사업이 진행되어 왔고 우리 시민들 시민 원탁회의 할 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했다는 점에서.
이 원탁회의는 지난해 오월 십육일에 열렸습니다. 시민 원탁회의보다 삼 주 전쯤 열린 운영위원회 회의록에는 환경전공교수가 구름다리 반대 의견도 설명한다고 나와 있지만 실제 원탁회의에는 이 순서가 빠졌습니다. 당시 대구시는 해당 교수가 참가 요청을 거절했다고 밝혔지만
이렇게 교수님들, 이렇게 전문가분들한테도 좀 해주십사 했더니 이게 너무 이렇게 찬반 대립되는 주제여가지고 하는 거라서 조금 많이들 사양하셨습니다. 그래서
해당 교수의 말은 달랐습니다.
십육 일 건은 말하자면 뭐 그러니까 와주세요라고 한 적도 없고 가겠다라고 했다가 가겠다고 했지만 나는 조금 좀 찝찝해서 안 가겠다가 아니잖아요.
정식 통보 받은 적 없습니다. 요청 정식 받은 적
십육 일 건은.
그것도 아니죠. 아니, 정식으로 요청 받은 바가 없습니다. 오십육 일.
편파성 논란에 참가 신청자 삼백육십여 명 중 절반 정도만 참가한 가운데 대구시의 장밋빛 전망이 펼쳐졌고
동안의 관광 소비한 파급 효과는 생산 파급 효과가 천칠백십억 원, 소득 파급 효과가 삼백삼십칠억 원, 고용 효과가 사천이백칠십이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찬성 육십 퍼센트, 반대 삼십일 퍼센트로 결론났습니다.
오늘 토론 결과를 이렇게 보니까 대체로 구름다리와 관련해서는 환경 보존에 대한 중요성도 있지만은 그래도 구름다리는 설치가 필요하다.
이 결과에 대해 원탁회의 참가 자체를 거부했던 시민사회단체의 반응은 역시나였고
앞으로 시가 추진하는 사업에 대해서 어떤 시민사회가 그런 불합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을 경우에 이런 방식으로 정당성이나 명분을 계속해서 쌓는다면 어, 뭐 얼마나 문제가 클지 좀 우려가 되는 지점도.
이는 일 년 반이 넘은 지금도 제대로 된 시민의 의견을 들으라며 시민사회단체가 주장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
중앙선 신안동역이 어제 마침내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개통 첫날부터 신호장치 이상으로 전동열차 운행이 지연되거나 중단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보도에 홍석종 기자입니다.
중앙선 신안동역에 마침내 첫 번째 여객열차가 진입합니다. 오전 열 시 사십 분. 구십 년 긴 세월을 정리한 안동역이 새 역사에서 새 역사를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열차 동호인들은 물론 시민들까지 승차장에 나와서 안동역의 새 출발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이제 기업인과 관광객이 내려올 수 있는 통로가 열렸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안동의 미래하고 연결시키기 위해서 일단 교통객들이 편리할 수 있도록 교통체계를 버스하고 연결시켜서.
안동에서 영주까지 전에는 예전에 열차는 삼십 분이 소요됐다면 한 십오 분이면 영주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열차를 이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그러나 개통 첫날 열차 운행이 지연되거나 아예 중단되는 일이 속출해 빈축을 샀습니다. 전철화 공사를 마친 중앙선 안동 영주 구간의 새 선로에서 신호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서 전기 동력을 쓰는 누리로 열차가 영주까지만 운행한 뒤 멈춘 겁니다. 이 때문에 중앙선 전철화의 상징으로 여겨진 신안동역 첫 번째 열차의 기록은 전동 열차가 아닌 기존의 디젤 열차에 돌아갔습니다. 코레일은 전세버스를 긴급 투입해 승객들을 실어 날랐지만 전동 열차가 배정된 나머지 열차편 일부도 운행 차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차가 안 간다 그래요. 안동 병원에 좀 볼일이 좀 있어가지고요. 표 끊었는데 어, 이 버스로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명칭이 케이티엑스 이음으로 정해진 중앙선 고속열차는 해를 넘겨 일월 오일부터 투입되는 것으로 잠정 결정됐습니다. 신안동역 개통으로 삼십 분가량 당겨진 청량리까지 소요시간은 케이티엑스 투입 이후 한 시간 더 좁혀지고 영주 구간의 복선화 공사까지 끝나면 삼십 분이 더 당겨져 내후년이면 한 시간 반 만에 서울에 닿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코로나십구가 확산하면서 영덕 대게 축제를 온라인으로 열고 있는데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영덕군은 앞으로 온오프라인을 병행해서 개최하는 방향으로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임재국 기자입니다.
본격적인 대게철을 맞은 영덕 강구 대게거리입니다. 코로나 여파로 방문객이 크게 줄면서 매출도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어려움이 커지자 영덕군은 그동안 연기했던 영덕 대게 축제를 온라인으로 열고 있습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축제가 이어지고 매주 목요일부터 열리는 생방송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대게 요리를 경연하는 쿡방쇼와 온라인 대게 경매 프로그램 등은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져 참여 인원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 강구항을 중심으로 개최했던 오프라인 축제보다 올해 처음 열리는 온라인 축제가 전국 어디서나 쉽게 접속할 수 있어 관심이 높아진 것입니다.
구만여 명이
포항에 이제 축제에 참여했고요. 그러나 온라인 그 축제를 통해서 총 조회수가 한 십이만 여 회가 어, 넘었습니다. 그리고 총 노출수가 오십사만 삼만 여 명이.
영덕군은 이번 축제에는 아홉 개 읍면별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 플래시몹을 동영상으로 제작하고 지역 특산물도 판매해 효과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내년부터는 오프라인 축제와 함께 한 달 정도 온라인을 통한 축제를 병행 개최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영덕대게 축제는 우리가 알다시피 한 삼 일에서 오 일까지 일방적으로 그 하는 축제였는데, 우리가 앞으로 축제는 온라인, 오프라인을 병행한 혼합형 축제로 하는 게 바람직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덕군에 이어 울진군도 내년 이월로 예정된 붉은 대게 축제 온라인 개최 여부를 충분히 검토한 뒤 다음 주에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국입니다.
주택가격 급등으로 달성군 일부 지역을 제외한 대구의 전 지역과 경북 경산, 포항 남구 일부가 조정 대상 지역에 추가 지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추가 지정한 전국의 서른여섯 개 조정 대상 지역에 대구에서는 중구, 동구, 서구, 남구, 북구, 달서구와 달성군의 경우에는 다사읍과 화원읍이 포함됐습니다. 수성구는 이미 지난달에 지정됐습니다. 또 경북은 경산시와 포항 남구의 동지역이 포함됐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같은 세제 강화, 주택담보대출 비율과 총 부채 상환 비율 같은 금융규제, 청약 규제가 강화되는데 효력은 오늘부터 발생합니다. 대구지방법원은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운동 기간이던 지난 사월 후보 공약 등의 문구가 적힌 현수막 스물다섯 개를 단 혐의로 기소된 당시 홍의락 후보 자원봉사자에게 벌금 팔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후보자는 해당 선거구 읍면동수의 두 배 이내까지만 현수막을 걸 수 있고 선거관리위원회에도 미리 신청해야 합니다. 재판부는 선거의 공정성을 해칠 우려가 있다면서도 실제 선거에 미친 영향이 크지 않은 점 등을 고려했다고 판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구미 국가산업단지 수출이 지난해와 비교해서 석 달 연속 증가했습니다. 구미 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구미 지역의 수출은 이십육억 오천팔백만 달러로 한 해 전인 지난해 십일월보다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자제품, 광학제품, 기계류 등 주력 수출 업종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 지난달 수입은 구억 칠천오백만 달러로 한 해 전보다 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무역 수지는 십육억 팔천삼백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대구시의회가 사십삼 일간의 정례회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대구시의회는 오늘 오전 열 시에 정례회 사 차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회가 심의한 열여섯 건의 조례안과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를 채택하는 것으로 올해 의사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대구시의회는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취수원 다변화, 통합신공항 건설 등의 주요 현안을 대구시가 독단적으로 추진하지 말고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진행하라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취약계층에 대한 추가 지원과 일자리 문제, 심리방역과 교육 대책도 마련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경상북도가 내년 도로와 철도 분야 국비 예산으로 올해보다 십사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난 이조 칠천오백억 원을 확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도로 분야는 포항 영덕 간 고속도로 건설에 칠백구십억 원, 대구 외곽순환도로 성서 지천 구간과 안심 지천 구간에 천백사십사억 원, 포항 안동국도 확장에 삼백삼십억 원 등입니다. 철도 분야는 중앙선 복선 전철화에 오천백구십억 원, 중부내륙철도에 사천오십이억 원, 동해 중부선 철도 포항 삼척 구간에 이천육백오십오억 원, 동해선 전철화 포항 동해 구간에 천백이십사억 원 등입니다. 포항 지역의 숙원 사업인 영일만 횡단 구간 고속도로 구간 동해안대교 기본 설계비 이십억 원도 반영됐습니다.
며칠째 맑고 깨끗한 하늘이 드러났다면 오늘은 날이 다소 흐립니다. 종일 구름이 두껍게 끼어 있다가 늦은 밤이 되어서야 조금씩 하늘이 풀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대기는 며칠째 대구와 경북은 모두 건조특보가 발효되어 있는 등 메마른 대기가 이어지고 있어서 계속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높은 모습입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삼 도, 안동 영하 오 도, 청도는 영하 칠 도로 어제보다 약 이 도에서 크게는 팔 도가량 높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대구 육 도, 안동 사 도, 청도는 칠 도로 추위가 한결 주춤하겠습니다. 단 일교차도 크겠고 찬바람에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떨어질 수 있어서 계속 옷차림을 따뜻하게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종일 흐린 하늘을 보이다가 늦은 밤부터 조금씩 맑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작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영하 삼 도, 고령 영하 칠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육 도, 고령 칠 도 예상됩니다. 문경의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김천 영하 육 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에는 문경 삼 도, 김천 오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 영하 오 도, 영양 영하 육 도로 출근길 쌀쌀합니다. 낮 기온은 안동과 영양 모두 사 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울진의 아침 기온 일 도, 낮 기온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찬바람이 불면서 계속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